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에 보시게 될 종목은 이엠넷입니다. 이 종목 섹터는 지금 현재 뭐 광고 이쪽으로 들어가는데 이것도 치지직 관련주인가요? 아무튼 지금 이 종목이 제가 지금 갖고 온 이유는 시간의 상한가를 갔습니다. 가긴 갔는데 제가 항상 얘기하죠. 상한가 물량이 이렇게 많이 나올 수가 있나요? 이게 별로 좋은 모습 아니거든요. 이게 100만 주면은 41억 터진 건데 뭐 대금상으로 그렇게 많이 터진 건 아닌데 내일 갭상승을 노리고 있는 이 종목이 시간의 물량이 상한가 가격에 88,000주가 나오고 여기서 22만 주가 나오고 내일 긍정적인 모습이 아닙니다. 이러면 이건 내일 아침에 4,100원 밑으로 시작할 가능성도 매우 커요. 일단 그래서 지금 4,100원 자리를 그거 보면 없습니다. 자, 일봉상 4,100원 봅시다. 여기에 여기서 시작하는데 여기 4,180원 이거 넘어야 되네요. 이거 넘어야 될 거 하나 있고 앞전에 대금 터진 여기 있는 봉들을 이제 좀 접견하러 가는 그런 자리죠. 그랬을 때 대금 터진 이봉 그리고 이봉의 시작 자리가 일단은 이봉의 시작 자리 대금 많이 터진 봉이거든요. 이거 대금 800억 터진 봉인데 이봉의 고가까지는 뭐 가기는 힘들 수도 있을 겁니다. 내일은 못 가요. 내일은 못 가는데 자, 지금 이렇고 지금 이봉, 야, 여기도 갭이 엄청나네요. 일단 단기적으로 볼게요. 여기네. 여기 딱 이렇게 나오네요. 4,400원 지금 딱 이렇게만 보입니다. 근데 지금 시간의 물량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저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일단 수급 보고 말씀드릴 거지만 4,100원 밑으로 시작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저게 갈 것 같으면 저런 식으로 물량을 안 뱉어요. 오늘 거래대금 170억. 수급 주체도 뭐 없어요. 오히려 좋은 걸 수도 있습니다. 던질 놈들이 없으니까요. 개인이 던지겠다는 건데 이거 수급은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그리고 4,100원 여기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는 의미가 없어요. 여기 자리는 지금 볼 필요 없어요. 내일 상한가 가도 못 가요. 여기는 어차피 내일 가고 난 다음에나 볼 자리지.
내일 여기를 제가 봤을 때 좀 힘들지 않을까. 내일 그래서 끝나면은 한 3,800원에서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보고 있습니다. 예. 여기가 나름 그래도 의미 있는 자리거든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상한가를 간 종목의 물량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는 다음날 긍정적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이거 아마 이런 모습 때문에 시간에서 저같이 생각하고 던진 사람들이 많아서 저렇게 거래량이 많을 수도 있어요. 예, 그 부분을 참고해서 저 상따 하신 분들이나 내일 아침에 대응하시는 분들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점. 지금 어쨌든 뭐 대금 터지고 조정 나왔다가 단기적 반등이 나온 거는 긍정적이에요. 긍정적이긴 한데 뭐 여기 위에 좀 이런 식으로 위에 올라서주고 여기 위에서 끝나면은 좀 괜찮게 볼 수는 있는데, 그가 아니고서 내일 뭐 여기 대금 터진 기준봉을 깬다, 이봉을 깬다, 깨고 내려온다 이러면은 아웃입니다. 이 종목은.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